어, 이 각 파장에 따라서, 파장에 따라서 어, 우리 눈이 느끼는 감도, 즉 어두운 곳에서의 감도, 밝은 곳에서의 감도를 나타낸 곡선이 바로 비시감도 어, 곡선이 될 거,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쭉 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그 국제조명위원회에서 어, 표준인 이 그 대상자들 대상으로 해서 어, 측정을 한 그 결과를 그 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파장대별로 비시감도에 관계된 그, 그 분광, 발광 효율을 표로 나타낸 것이고, 이거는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이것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이, 그, 어, 우리 선배들이 예전에 그 간략하게 어, 실험을 했었던 그 내용들을 갖고 조금 설명을 해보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시감도는 어떤 데 사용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어, 생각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어, 우리 안경 렌즈 중에 그 색 렌즈 있습니다. 착색 렌즈가 있는데 그 착색 렌즈의 비시감도와 관련된 내용을 갖고 어, 연구를 진행한 것들입니다. 자, 이 부분들은 어떻게 이해를 해보면 좋겠느냐 하면 그 다양한 색깔의 그 색 렌즈들이 있지요. 그 색 렌즈들이 어, 렌즈들을 꼈을 때 어떤 그 색깔을 보았을 때, 즉 색깔을 가지고 있는 물체라든지 이런 것을 보았을 때 그 파장들에 대해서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한번 그 측정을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보면 음, 되겠습니다. 어, 뭐, 뭐, 목차는 이렇게 됐고요. 자, 우선 그 연구 동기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우선 어, 일반적으로 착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목적이 이렇죠. 어, 자외선 차단이라든지 눈부심을 방지한다거나 또는 뭐 미용의 목적 등으로 이렇게 그 사용을 하죠. 선글라스를 착용한 이유가. 그래서 어, 이 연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양한 종류의 그 이 선글라스, 즉 착색 렌즈에 대해서 어, 광투과율을 분석을 해서 과연 유브이 영역인 경우에 대해서 광투과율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자, 그리고 그 차이에 대한 우리 눈이 느끼는 비시감도의 차이가 있는지에 관계된 부분들을 어, 조사해 보기 위해서 이 그 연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우선 그 유브이에이와 관련된 부분, 즉 자외선 중에 A, B, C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타낸 것처럼 자외선 복사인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파장, 파장이 상대적으로 자외선 영역 중에 어, 이, 그 가시광선 영역하고 가까운 부분부터 A, B, C로 이렇게 분류를 하, 어, 하고요. 그래서 유브이에이, B, C의 각각 이 파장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뭐 생리학적인 그 뭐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광학적인 특징들이 다 있, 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음, 중에 특히 어, 삼백이십 나노, 나노미터부터 이제 어, 사백 나노미터 사이인 유브이에이에 관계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오존층에서 흡수가 되지 않아서 다 투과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어, 그 유브이에이에 의해서 피부가 어, 색깔이 변하는 그런 그, 것 때문에 그 유브이에이가, 어, 예, 유브이에이를 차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유브이에이는 특히 우리 피부나 눈에 손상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어, 뭐, 그 백내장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그 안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어, 그 몸에 그, 어, 눈에 그 해로운 그 빛의 종류라고 이렇게 어, 이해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 그 컬러 렌즈는 우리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자, 이런 형태를 어, 가지고 어, 있고요. 그리고 이 종류들에 따라서 뭐 다양하게 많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 십 퍼센트 이하로 낮은 엷은 색조를 띤 그 부분도 있고, 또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짙은 음, 농도를 갖고 있는 어, 이 그 착색 렌즈도 어, 있습니다. 이 착색 렌즈 중에 그 특별히 선글라스용이라고 이렇게 그, 그 알고 있는 그 렌즈들 같은 경우는 농도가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되는 부분들을 이제 얘기를 하죠. 자, 종류들에 대해서 어, 하나씩 좀, 뭐, 좀 구분을 지어서 좀 보게 되면, 뭐 검정색 렌즈, 회색 렌즈, 그다음에 또 갈색 렌즈, 그리고 청색 렌즈, 녹색 렌즈, 노란색 렌즈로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해서 어, 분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 각각이 이, 어, 각각의 그 이 착색 렌즈들은 분명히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투과율이 각각 다르겠죠. 즉 이 말은 무슨 말, 투과율이 다르다라고 하는 얘기는 각각의 착색 렌즈를 통해서 똑같은 색깔을 보았을 때, 똑같은 색깔에 있는 물체를 보았을 때 각각 다른 색깔로 우리 눈이 인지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어, 이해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광학적으로, 즉 측광학적으로 얘기를 한 게 바로 광투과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광투과율은 원리는 간단합니다. 사실은 어, 우선 입사광선을 백이라고 두고요. 그리고 어떠한 자, 렌즈, 자, 렌즈라든지 또는 자, 광학 매질이라고 이렇게 어, 얘기를 해도 좋겠습니다. 광학 매질, 뭐 렌, 어, 컨택트 렌즈라든지 뭐 안경 렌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광학적 매질이라고 해도 생-, 어, 좋을 것 같고, 또는 뭐 그냥 그, 어, 유리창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음, 그 투과율이, 즉, 아, 굴절률이 일 점 오 정도 되는 경우 그 유리가 되겠습니다. 일 점 오 정도 되는 유리를 사용을 했을 때, 어, 반사광선은 약 사 퍼센트, 그리고 투과광선은 약 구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자, 이거는 전면 반사와 후면 반사와 관련된 얘기들은, 어, 아마도 그 기하광학 시간에, 어, 다뤘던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그 굴절률에 따라서 이 반사되는 정도하고 투, 이 투과되는 정도가 각각 다르다. 그리고 전면 반사와 후면 반사가 있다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어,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 렌즈라든지 그 광학적 매질을 통과하게 되면 분명히 처음 그, 어, 입사되는 입사 광선에서부터 투과되는 그 이 빛의 그 에너지 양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그 줄어드는지를 그 측정을 하는 게 바로 광투과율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지금 그 설명하고자 하는 그 내용 중에 시감도 곡선과 비시감도 곡선에 관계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어, 시감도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 눈이 느끼는 밝음의 정도를 나타내는 게 시감도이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 그 내용에서도 설명을 그 했었던 것처럼 그 photopic인 경우와 그 scotopic인 경우에 대해서 각각 다르게 우리가 느끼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명소시인 경우, 특 photopic인 경우에는 아까 오백오십오 나노미터이고요. 어, 이 오백칠이었었죠. 오백칠 나노미터인 경우에 파장에 대해서 각각, 어, 그, 어, 최대 그 감도를 나타낸다라고, 어, 아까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감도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 눈이 느끼는 밝음의 정도를 이렇게 어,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어, 어, 그리고 그 비시감도라고 하는 것은 어, 최대 감도를 요 우리가 어, 아까 씨아이이 국제조명위원회에서 얘기했었던 그 정도, 최대 정도를 일로 두고 그거에 대해서 각각 어, 각 파장의 그 시감도의 비율을 바로 시, 비시감도라고 이렇게 어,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photopic인 경우에 대한 그 투과율과 그다음에 scotopic인 경우에 대한 어, 이 투과율에 대한 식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요걸 구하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 즉 투과도라고 하는 것을, 투과도를 즉 샘플의 투과율을 측정을 하, 어, 하면 그 요 투과도를 측정을 하게 되면 계산이 어, 계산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고요. 실제로 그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방법은 어, 그 우리가 구, 어, 볼 수 있는 안경원에서 그 판매되고 있는 렌즈 열두 종류, 즉 어, 뭐 팔십 퍼센트의 검정색, 그다음에 스모그, 검정 브라운, 검정 블루, 이렇게 각각의 이 착색된 농도에 따라서 어, 이렇게 분류를 이렇게 어, 했었죠. 그래서 그 종류 열두 개를 가지고 어, 투과율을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자, 투과율을 측정하는 그 장비는 다음과 같이 유브이 Visible Spectrometer라고 이렇게 어, 있고요. 그 장비를 사용을 해서 어, 측정을 합니다. 그 측정, 측정 파장은 약 백구십에서부터 천백 나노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장이, 측정 파장이 되겠죠. 측정 파장은 람다이고 측정 파장은 백구십 나노미터에서 천백 나노미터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유브이에이 영, 어, 유브이에이인 경우에 대해서는 그 약 한 삼백, 어, 대충 삼백에서 약 사백 나노미터 정도의 이 그 파장인 경우에 대해서 어, 되겠죠. 그래서 그 유브이에이 영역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값에서 측정되어 있는 어, 걸 갖고 비시감도를 측정을 해보고자 하는 그 것이옵니다. 어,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뭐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이쪽 부분이 유브이, 어, 요쪽 부분이 바로 아까 사백 정도, 즉 요쪽 부분인 경우가 바로 자, 유브이에이 영역이 되겠죠. 우리 관심이 있는 그 유브이에이 영역인데 주로 유브이에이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쭉, 어, 비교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어, 팔십 퍼센트 검정색인 경우하고 그다음에, 어, 이 팔십 퍼센트 스모그, 즉 이 파란색과, 어, 이 그 자색이라고 그러네, 분홍색이라고 그러네, 이 색깔을 비교를 했을 때 거의 그 차이가 없지요. 그래서 그 중에 그 우리가 유브이에이 영역에서 보게 되면 아, 스모그 브라운이 이거는 그 투과율이 되겠습니다. 자, 퍼센트라고 해서 자, 투과율. 근데 이건 투과율은 뭐냐면 자, 광 투과율이 되겠죠. 그래서 각 파장에 대해서 투과가 이 부분은, 어, 약 한 뭐 예를 들어 이게 한 이십, 이십팔 퍼센트가 될 것이고요. 이게, 아, 스모그 렌즈인 경우죠. 그리고 그 똑같은 파장인 경우에 대해서 이 검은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약 뭐 십 퍼센트가 통과한다 라고 이렇게 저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약 한 사백구십 나노미터죠. 사백구십 나노미터의 빛은, 어, 검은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만 투과하고 스모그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십팔 퍼센트 투과, 이십팔 퍼센트 투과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즉 이 말은, 어, 유브이에이 영역에서는, 어, 검정색인, 검, 검정색 그 이 착색 렌즈를 착용을 하게 되면 유브이에이를 흡수 또는 반사시킨다라고 이렇게, 어, 이해를 해보면 그 되겠죠. 자, 그리고, 어, 다음 내용으로 보면, 어, 이 검정색과 뭐, 어, 검정 브라운, 검정 블루와 관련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유브이 그 A 영역에 대해서 그 투과도를 살펴본 그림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어, 검정 브라운과 브라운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도 유브이에이 영역에서 이렇게 그 투과율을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청색과, 어, 그다음에 검정, 검정과 블루가 섞여 있는 그 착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도 비교를 해봤더니 자, 이렇게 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어, 오십 퍼센트의 노란색, 그다음에 칠십 퍼센트의 브라운, 팔십 퍼센트의 그린의 착색을 갖고 있는 렌즈를 그 유브이에이 영역에서 비교해 봤더니 이렇게, 어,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그 세부적인 요 그 결과들과 관련된 부분들은, 어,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그 골드, 어, 골드 미러, 그 다음에 뭐 그레이 미러, 그래서 뭐 미러 코팅과 관련된 부분, 그 착색 렌즈들이 있죠. 자, 이 착색 렌즈들의 경우에 대해서도 그 유브이에이 영역과 아니, 그리고 그 이 가시광 영역에 대해서도 이렇게 쭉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결론이라면 결론이 어, 종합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게 된 것이죠. 자, 우리가 관심이 있는 자, 이쪽 파장대가 바로 자, 유브이에이 영역이 되겠죠. 유브이에이 영역인 경우에 대해서 각 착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 투과율이, 투과율에 대한 그림을 한번 나타내 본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유브이에이인 경우에 대해서 가장 투과율이 예, 좋은 것, 그러니까 투과율이 가장 좋다는 얘기는 유브이에이를 그냥 통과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이 색깔이 아마도 블루 코팅 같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 코팅인 경우에 대해서는 아마 이 유브이에이 영역을 흡수하지 못하고 다 투과시킨다. 즉 블루 코팅 되어 있는 착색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유브이에이를 이렇게 흡수하지 못하고 그 투, 어, 통과한, 어, 투과시킨다라고 이렇게, 어, 그, 어, 이 결과로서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 내용이 바로 이제, 어, 그러면 각 이 착색 렌즈를 착용을 하고 명소시인 경우와 명소시인 경우하고, 자, 암소시인 경우, 즉, 어, photopic인 경우하고, 자, scotopic, 자, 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 즉, 어, 이 시감도가, 시감도가 photopic인 경우에 대해서는 각 렌즈를 착용을 했었을 때 가장 좋은 게 검정과 브라운 경우가 되겠죠. 자, 이 얘기는 어떤 내용이냐 하면 바로, 어, 검정, 이게 검정 브라운인 것 같죠. 그죠? 자, 검정 브라운인 경우의 착색 렌즈를 착용을 하게 되면, 어, 이 색깔이 원래 그 착색 렌즈를 착용하지 않고 보는 것하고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다. 즉, 이 말은 원래 이 백 퍼센트인 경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 많이 나지 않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착색 렌즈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색깔을 잘 구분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이쪽인 경우가 예를 들어서 이게 어떤 색이라고 볼까요? 예를 들어 이런 계통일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계통에 있는 착색 렌즈를 착용하게 되면 이러한 렌, 이런 계통 쪽에 있는 그 착색 렌즈를 그, 어, 착용을 하게 되, 어, 된다면, 차, 착용을 해서 그 똑같은 색깔을 바라보게 된다면, 어, 이 똑같은 색, 즉 다른 색으로 느낄 정도로 차이가 난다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자, 이게 바로 이 투과율을 측정을 해서 이 photopic인 경우하고 scotopic인 경우에 대해서 그 색깔을 구분하는, 즉 빛의 감도를, 눈이 느끼는 빛의 감도를 그 비교를 한번 해보는 그 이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으로 몇 가지 정리를 그, 어, 해본 것을 이제 정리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처럼 그 이 투과율을 측정을 해서, 자, 이 비시감도, 어, 시감도 곡선인 경우에 대해서는 어, 자, 재료의 뭐 렌즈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렌즈의 투과율, 자, 퍼센트에 관계된 투과율인데 이거는 파장에 대한 투과율이겠죠. 자, 파장별, 자, 파장별 이 투과율을 측정을 해서, 자, 측정을 해서 바로 비시감도하고 그다음에 어, 이 시감도 곡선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어, 이해를 해보면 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어, 비시감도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사람 이 눈이 느끼는 어떤 빛 에너지의 감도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어, 비시감도와 관련된 그 어, 실험 결과는 바로 이 투과율을 측정을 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